안녕하세요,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BMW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디젤이고요. 이 차량 제가 최저가, 완전 최저가로 고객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설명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BMW 3 시리즈입니다. F30 모델이고 320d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2015년 2월식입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9만 키로 정도 탔습니다. 키로수는 적당히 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조수석 휀다와 그 다음에 트렁크 판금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뒤 휀다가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유사고 차량이라는 거, 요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이 차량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보험 이력이 900 정도 가량이 있는데, 요거는 뭐 생각하시는 분들마다 틀릴 것 같아요. 일단은 한 번에 900이 아니라 여러 차례 총 비용이 900 정도 든 거고요. 그 다음에 BMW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공인 비용이나 뭐 부품 비용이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보험 이력이 좀 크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공인 비용이랑 부품 비용이랑 다 띄워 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차량 진짜 상태도 괜찮고 엄청 괜찮거든요. 제가 직접 가져온 차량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겠죠. 그리고 소모품이나 이런 거 all 교환이 돼 있는 차량이고, 또 하나는 성능상 미세누유 하나 없이 all 양호인 차량입니다. 병행 수입 아니고 정식 수입된 차량입니다. 이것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병행이랑 정식 수입은 차량 가격이 틀립니다. 병행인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서 직접 들여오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훨씬 싸요. 명품을 입더라도 병행 있잖아요. 피레이 같은데 그런 데서 이제 사시는 거랑 이제 정식 센터에서 사시는 거랑은 틀리다고 보시면 되듯이 차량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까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냐, 바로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1,550만 원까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는 제가 장담합니다. 이 차 제가 가져온 차량이니까. 그리고 알선 수수료 없습니다. 아마 외제차 알선 수수료 주시고 사시면 한 50만 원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당연히 제가 가져온 차량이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 없겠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이제 저랑 전면부부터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리창 썬팅 까짐 돌빵 하나 없이 깔끔하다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후드 부분도 깔끔한 상태로 유지 중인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릴 쪽 보셔도 깨진 부위 하나 없죠. 그릴 쪽도 깨진 부위 하나 없고, 라이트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쪽도 보셔도 깨끗합니다. 뭐 어디 터치 하나 들어간 부위 없이 정말 깔끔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 휀다 쪽 와서 한번 보시게 되면 휀다 쪽도 제가 뭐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깔끔하죠. 벗겨짐, 터치 들어간 부위 하나 없이 깔끔하다는 걸 보실 수 있고, 바퀴 휠 상태 한번 보세요. 기스난 데 하나 없죠. 기스는 1번만이니까 안 되고, 까진 부위 있는 부위 하나 없습니다. 바퀴 휠 지금 보시면 최상의 상태로 유지 중인 걸 보실 수 있고, 타이어 상태 한번 보세요. 타이어 상태 거의 7, 80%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리프팅 깨진 부위 없고 터치 들어간 부위 없이 깔끔하다는 거 지금 화면으로 보실 수 있고, 운전석 문짝, 그 다음에 뒷 문짝, 그 다음에 휀다까지 지금 깨끗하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 휠에는 아쉬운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살짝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는 지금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자세히 비춰지면 7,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유리창 부위 썬팅 까진 부위 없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쪽도 지금 깔끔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쪽에 터치 까진 부위 있는 거 하나도 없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뒤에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범퍼 쪽도 역시나 양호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뒷대로등도 지금 깔끔하죠. 깨끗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스포일러를 달아 놓으니까 뒤에 약간의 포인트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M 패키지는 아닌데 M 스티커를 쳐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뒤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면 오염감 없이 깔끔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죠. 지금 보시면 트렁크조차도 지금 깔끔하다는 걸 보실 수 있고, 여기 특이한 점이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빨간색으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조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요 보조 배터리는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분이 블랙박스를 다실 때 보조 배터리를 다는 게 좋다고 해서 보조 배터리를 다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수석 뒷 휀다가 교환이 돼 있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유사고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자, 이제 조수석 휀다부터 앞에 문자까지 봐드리도록 할 텐데, 뒷 문자, 그 다음 조수석 쪽 앞 문자, 그 다음에 휀다까지 보더라도 정말 도장 상태 양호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랑 이 BMW 3 시리즈 외관 상태를 같이 둘러보셨는데 정말 깨끗합니다. 터치 하나 들어간 거 부위 없이 정말 깔끔하다는 거 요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550만 원까지 드리도록 할게요. 1,550만 원이면 진짜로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야죠. 시트 상태, BMW가 저는 좋은 게 시트가 좀 튼튼한 것 같아요. 튼튼해가지고 거의 뭐 찢어지거나 쭈그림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시트 상태 A급이라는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죠. 지금 거의 A급입니다. 시트. 조수석도 지금 시트 보시면 시트 자체 지금 깨끗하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일 매트로 깔아 놓으셔가지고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다는 거를 지금 화면으로 보실 수 있고, 핸들 보시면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오른쪽에는 뭐 핸즈프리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키로수 정확히 90,413km 탔습니다. 아쉽게도 하이패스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는 없는 대신에 딱 보시면 하이패스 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HUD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방 카메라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는 거를 보실 수 있고, DIS는 굉장히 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열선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있으니까 썬루프 잘 되는지 한번 봐야죠. 썬루프 한번 열어 드릴게요. 시원하게 지금 날씨도 좋으니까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자, 지금 썬루프도 작동이 잘 되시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 한번 보셔도 깔끔합니다. 스티커 자국 없이 깔끔하다는 거를 지금 보실 수 있고, 엄청 엄청 깔끔하게 잘 타셨어요. 지금 제가 운전석 쪽, 조수석 쪽 다 비춰봐 드려도 지금 담배빵 없이 깔끔하게 잘 타셨다는 거를 지금 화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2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2열 시트는 뭐 보나마나 깨끗합니다. 2열 시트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깨끗합니다. 거의 2열 시트에는 탄 흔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조수석 2열 시트 쪽도 지금 보시면 깨끗하고 코일 매트를 싹 깔아 놓으셔서 쾌적한 환경으로 차량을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BMW 3 시리즈 320d 모델을 보셨습니다. 키로수 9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께 9만 킬로인데 사고가 있으니까 최저가로 1,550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이 찍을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매입한 차량은 계속 인스타에 올라오고 있으니까 인스타도 자주 방문하셔서 어떤 차가 올라왔나 요거 확인하셔서 마음에 드는 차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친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가져온 차량을 계속 보시다 보면 알선 수수료 없이 구매도 가능하시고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저희 인스타에 계속 차량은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습니다.